사 세 연하 남편 서동주, 연인이었던 발리의 부부로 같은 바다, 다른 이름. 서동주가 신혼여행지에서의 일상을 공개했다. 칠 일 서동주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 년 반 전쯤 사귀고 얼마 안 돼서 발리에 왔었는데 이제는 부부가 되어 다시 오니까 감회가 정말 새롭고 그래요. 밤마다 손잡고 신기하다고 말하고 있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서동주는 넓은 밀짚 모자와 살구빛 비키니를 입은 채 선베드에 누워 햇살을 즐기고 있었다. 창가 너머 초록빛 정글과 바다가 교차하는 풍경 아래 그의 미소는 달라져 있었다. 설렘이 익숙함으로 바뀐 자리에서 평온이 새롭게 피어났다. 햇빛을 등지고 살짝 고개를 숙인 컷에서는 책모자 아래로 흐른 미소가 눈길을 끌었다. 또 다른 사진에선 수영장 앞에 서서 정면을 바라보며 두 손을 허리에 올린 포즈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비키니와 하이웨이스트 쇼츠, 투명한 피부와 간결한 주얼리까지 모두가 단정했다. 한편 서동주는 지난 유월 이십구일 사 세 연하의 매니지먼트사 임원과 재혼식을 올렸다. 성우 남도형이 사회를 맡았고 가수 프롬이 축가를 부른 가운데 따뜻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다. 신혼여행지는 연애 시절 찾았던 인도네시아 발리로 재방문이라는 특별한 의미를 더